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이번 역은 종로 3가, 종로 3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천안, 인천, 소요산 방면은 1호선으로, 방화, 하남 검단산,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봐봐. 내 선택은 평택.
This stop is 종로 3가, 종로 3가.
끝없이 앞날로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1 or line number 5.
前方到站是 종로 3가, 종로 3가站。
도시.
まもなく鍾路三が、鍾路三が駅です。
이런 기억해. 여기는 내 최고의 선택, 평택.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하영아. 하영아. 네? 관광열차 홍보해볼까?
이번 역은 을지로 3가, 을지로 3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신촌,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을지로 3가, 을지로 3가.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2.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다들 나처럼 좋아 마시는구나. 믿으니까 삼다수 좋아 마심.